자, 오늘 굉장히 역사적인 날입니다.
네. 네.
윤석열이 그렇게 죄가 많은 윤석열이 드디어 오늘 일 심 선고가 있는 날입니다.
음.
첫 선고에 첫 선고.
맞습니다. 첫 선고.
예. 지금 현재 윤석열이 십 년 구형이 된 상태인데 지금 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백대현 판사가.
맞습니다.
요거 저희가 깔끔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혐의가 어떤 혐의인지 잠깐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체포방해 혐의 오 년, 그리고 국무위원 권한 침해, 비화폰 기록 삭제, 외신 허위 공보 삼 년, 사후 계엄 선포문 이 년, 이렇게 총 십 년이 구형이 된 상태입니다.
네, 국무위원들은 이제 이거 여덟 명만 불렀고 나머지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이 이제 심의 의결권을 침해받았다는 겁니다.
음. 그렇죠.
네, 어, 계속 좀 잠깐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어, 비화폰 기록 삭제 같은 경우에는 여인형 방첩사령관 등의 비화폰 통신 기록 삭제를 지시를 했고요.
네.
외신 허위 공보 저 부분은 십이월 오일 대통령실에서 계엄은 정당했다는 외신을 쫙 뿌려버립니다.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저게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 사후 계엄 선포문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계엄이 해제된 이후에 한덕수가 서명한 계엄 선포문.
강의구.
음.
아, 그거 이제 굉장히 심각한
음.
맞습니다.
범죄죠.
예.
네, 요렇게 해서 한 십 년이 지금 구형이 된 상태입니다.
토탈 십 년 구형.
그렇습니다. 지금 선고를 앞두고 있는데요. 우리 법조인분들 오늘 어떻게 예상하시고 어떤 부분을 주목하시는지 좀 짚어주십시오.
네, 백대현 판사님이 재판 잘 진행하셨어요.
네.
지금까지 신속하게 엄중하게 잘 진행을 하셨고 특검에서도 이 구형은 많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최고형을 구형했다고 보여집니다. 아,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형이 이제 특수공무집행 방해가 오 년 이하인데 어, 형법 삼십칠 조에 따라서 경합범 가중을 하면 이분의 일 가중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칠 년 유월이 됩니다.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는 저희가 이런 경합범죄에 대해서, 어, 구형을 하거나 선고를 할 때는 제일 중한 형을 기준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대현 재판장께서 아마 이 사안이 굉장히 중하다고 판단하신다면 저는 칠 년, 팔 년
네.
음.
이렇게까지 좀 선고를 하지 않을까, 선고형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보통은 우리가 구형한 거에 한 이분의 일 정도 선고를 합니다.
음, 팔 년.
제 그 형사, 어, 법정에서.
음.
그래서 백대현 판사님이 굉장히 엄중하게 막 재판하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통상적으로 저희 공판검사들은 너무 저렇게 막 엄중하게 재판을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형이 낮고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온갖 얘기 다 들어주면서 좀, 어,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또
아. 직위원이. 음.
또 높고.
형이 또 높, 이런 좀 반전이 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재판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음.
네.
저는 사실은 이건 한 십 년 이상 선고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이거는 실탄을 준비시킨 내전, 내전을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교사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윤석열이.
심각합니다.
그러면 이 경찰들을 쏴서 죽여도 된다 이런 걸로 지금 그 특수공무집행 방해한 거잖아요.
음.
네.
이것은 어, 보여줘야 됩니다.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네.
그래서 전 한 그 굉장히 중한 형이 선고될 거라고 기대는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백대현 판사 지금 기분 상태가 어떤지 잠깐 목소리라도 한번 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예예. 네.
네. 잠깐 같이 한번 잠 보실까요?
피고인은 대통령으로서 누구보다 헌법을 수호하고 법질서를 준수할 의무가 있는데도 도리어 헌법과 관련 법령에서 대통령의 독단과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기 위하여 규정한 절차적 요건을 경시하는 태도를 보였으므로 이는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한편 피고인은 대통령으로서 법질서를 존중할 의무를 부담하는데도 이를 저버린 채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한 범죄 혐의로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경호처 소속 공무원들을 이용하여 자신에 대한 수사기관의 적법한 영장 집행을 저지하거나 증거인멸을 시도하였습니다. 특히 피고인은 자신이 대통령으로서 가지는 막강한 영향력을 남용하여 경호처 소속 공무원들로 하여금 적법한 영장 집행을 저지하게 하였는데, 이는 일신의 안위와 사적인 이익을 위하여 대한민국에 충성하는 경호처 소속 공무원들을 사실상 사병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공무집행 방해 범행은 정당한 공권력 행사를 무력화시키고 국가의 법질서 기능을 저해하는 중대한 범죄에 해당하는 점, 피고인이 범행에 이르게 된 경위, 구체적인 범행 내용 등에 비추어 보면 피고인의 죄질이 매우 좋지 아니합니다. 그런데도 피고인은 이 사건 범행에 관하여 납득하기 어려운 변명으로 일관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는 태도를 전혀 보이고 있지 아니합니다. 이와 같은 점들에다가 당시 대통령이었던 피고인의 이 사건 범행으로 인하여 훼손된, 훼손된 법치주의를 바로 세울 필요성이 있는 점 등을 더하여 볼 때 피고인에게는 그 죄책에 상응하는 엄중한 처벌이 필요합니다. 다만 허위 공문서 작성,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및 공용서류 손상 범행의 경우 피고인이 적극적으로 범행을 주도하거나 확정적인 계획하에 범행하였다고는 보기 어려운 점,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는 초범인 점 등을 피고인에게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하고, 그 밖에 피고인의 나이, 성행, 환경, 범행의 동기와 경위, 수단과 결과, 범행 후의 정황 등 이 사건 기록과 변론에 나타난 양형의 조건이 되는 여러 사정들을 종합하여 형을 정하기로 합니다. 이상의 이유로 다음과 같이 판결을 선고합니다. 피고인 일어서십시오.
주문. 피고인을 징역 오 년에 처한다. 이 사건 공소사실 중 허위 공문서, 허위 작성 공문서 행사의 점 및 허위 공보 관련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의 점은 각 무죄. 피고인은 이 판결에 불복이 있으면 오늘부터 칠 일 이내에 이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하여 항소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판결 선고를 마쳤습니다. 피고인은 퇴정하십시오.
와.
너무 열심히 들었는데
뭐 하는 거예요?
와, 나 이거
한숨 점
허탈한데요.
괜히 다 내
초범이라니.
한 시간을 들어
메모를 이걸 내가 지금
아니,
뭐 하는
빽빽하게
그래.
거예요?
마지막에 결국은 박은정 의원 예상대로 이게 또
아,
반을 들었어.
꺾어버리네.
네.
아니 초범 그럼
내란을 내란
아니,
내란을 뭐 두 번 어떻게 해?
제 <laughs> 참.
그러니까
아니 뭡니까 이거 막판에.
그 저 백대현 판사님이 굉장히 그냥 평상적인 판사님이세요.
허허 참.
그러니까 그 보통 저희가 법원에서 재판, 형사 재판하는 그, 그, 그 일상적인 그런 재판을 보면 통상적으로 이제 구형의 반 정도 선고를 하는 거고,
와.
와.
근데 이 판결문의 장중함에 비추어 보면 이
네.
너무 약해.
선고형은 너무나 약한
약해요.
뭐야, 갑자기 오
선고형인 거죠.
아니 설명하고 왜 달라요
년이라니. 아,
그렇습니다.
마지막이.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최, 최고형을 본인은 선고한다, 이런 취지인데 이 선고형은 국민 법감정에 너무나 맞지 않는 어, 형이죠.
음.
특검이 저는 항소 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와.
물론 무죄 부분에 대해서도 항소해야 되는 거고요. 예.
초범.
와,
와 초범.
이상하네요.
초범으로 꺾어버리네 막판에.
와 치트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게 이제 작량감경 사유이거든요.
초범이.
그래서 작량감경 사유 중에 이제 뭐 초범이라든가 피고인의 나이라든가
와.
정행, 뭐.
뭐 그 성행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가만히 이제 되는 것이 이게 통상적인 재판의 이제 룰인 거죠.
아. 아니 그건 맞는데, 아니 의원님, 뭐 저는 뭐 법은 잘 모르지만 초범이 감경 사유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음.
하지만 범죄 특성상 재범이 불가능한 범죄가
음.
그렇죠.
있잖아요.
그렇지.
대통령 신분으로서 할 수 있는 이 범죄는 재범이 불가능해요.
음.
근데 어떻게 이걸 초범이 감경 사유로 언급이 됩니까? 이거 역사적인 기록으로 남겨야 되는데.
아. 야.
그 이, 이 판결 자체가 아, 그 이 의미를 좀 판사님께서 좀 모르셨다, 몰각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아니 앞에는 의미를 너무 잘 알던데.
맞아.
음.
그 이게 이제 그 그냥 일반 형사 사건처럼 재판을 하셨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의미 있는 것은 어, 이게 지귀연 판사의 내란수계 그 사건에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내용이.
아, 어떤 부분이죠?
그 내란죄의 수사권, 그러니까 공수처의 수사권 관련해서 피고인의 뻘소리들을 전부 다 다 아, 기각을 하셨고, 그리고 그 내란죄 구성 요건에 있어서 국무회의가 위헌 위법했다는 것을 명시적으로 판단해 주셨어요.
아, 네. 기각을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이 내란 우두머리는 뭐 그것이 무죄가 날 수가 절대 없는 이, 이 판결에 의하면 그런 부분을 잘 짚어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예, 저도 이제 그 부분에서 굉장히 조마조마하더라고.
맞아요.
예를 들어 공수처의 수사권을 인정 안 해버리면 뒤에 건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렇지. 다 날아가는 거지.
그렇죠.
조마조마했었고 영장 발부에 있어서 그 관할권 문제를 계속해서 지적을 했었는데 그
음.
음.
또한 역시 인정을 해가지고 나는 굉장히 마음 편안하게 봤는데 마지막에 초범으로 꺾어버리네.
와.
오 년으로.
그 전까지만 해도 이랬잖아요. 엄중함도 얘기했고, 자, 그다음에 죄에 대해서 본인의 행위에 대해서 부인하고 있고 반성 안 하고 있고, 그러면 가중이 돼야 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반성의 기미가 없고.
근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걸 갖다가 초범이라는 이유로 다시 감경을 해버리면,
와, 나 어지럽네.
양보여도 한 팔 년 받는데.
그러니까
저도 아
아, 또 죄,
아까 그렇게 얘기하셨잖아.
진짜.
죄질이 매우 안 좋다고 그랬죠.
팔 년.
죄질이 매우 안 좋다는 얘기를 했어.
안 좋다고 얘기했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 반영해서 이제 특별가중 요건, 그, 부-, 그 법원의 양형 구간 중에 특별가중 요건, 특, 그 특히 이제 특수공무집행 방해에서 특별가중인자를 넣으면 일 년에서 육, 육 년까지다.
사병화시키고.
이렇게 이제 그 양형 구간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원의 양형이 굉장히 하향 평준화되어 있어요.
네.
실제로.
네네.
그래서 그 양형 구간, 양형 기준에 따라서 그냥 판단한 거예요. 판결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이게 최고로 내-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한 건데 사실은 이, 이것은 굉장히 특별가중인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그 재량을 발휘해서
자기 딴에는. 네.
음.
훨씬 더 높게 선고할 수 해야 되는 사안이었던 거죠, 사실은.
그렇죠.
아.
아, 그래도 초범보다 차라리 뭐 심신미약도 아니고 무슨 초범입니까 진짜.
그러니까 와.
아, 그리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검사하면서 법 다 피해 왔고
음, 음.
야.
그다음에 대통령 하면서 자기가 죄를 저질러도 한 번도 제대로 처다 그 처벌을 받지 않았는데 그리고 특히 내란은 진짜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대통령을 처음 했고 대통령 한 번밖에 할 수 없고 계엄은 한
네.
음.
번 하고 처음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이걸 가지고 아니
네. 그 얘기는 안 했어야 돼.
마지막에.
진짜
어.
근데 깎아주려니까 그런 얘기를 한 거잖아요,
아
근데 그 얘기를 안 했어야 됩니다.
결국은.
이거는 재범이 불가능한 범죄라는
더 화가 나요.
음.
사실을 인식을 해야 돼, 판사가.
그렇지. 음. 아, 그리고 내란에다가 나이는 또 뭐야? 나이 먹으면 그럼 깎아줘요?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 그 원래 작량감경이라는 것은 저렇게 전혀 반성하지 않고 범행을 부인하는 경우에 작량감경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음. 안 되는 거죠.
음.
네.
사실은. 그러니까 그 이 작량감경은 어, 백대현 부장의 저는 약간 오버였다고 생각해요. 이 작량감경 사안은 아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것을 작량감경을 굳이 해가지고 이것을 이분의 일로 감경한 것은 저는 좀, 어, 납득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작량감경이 이분의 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안 했으면 십 년이 나오는 거거든요.
예.
이걸 안 했으면 십 년인 거죠.
십 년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굳이 이걸 해서
네.
음.
오 년으로 깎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절반으로.
네. 그, 그, 아니, 그 뭐 이제 화는 저희가 내면 되는데 굉장히 냉철하게 법리적으로 그러면 어, 이 사람은 어떤 어떠한 이유로 오 년으로 깎은 거예요.
음, 음, 음.
그거를 좀 설명해 주세요. 저는 도저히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 일 개월에서 십일 년까지가 양형 구간인 거예요.
음.
네. 일 년에서 십일
지금. 그러니까 이,
십일 년
년까지.
지-, 이 백대현 판사가 최고형을 선고하면 십일 년을
삼 개월.
십일 년이고, 네.
선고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십일 년 중에서 반으로 깎은 거죠, 사실은. 예.
근데 그게 감경 사유가 아까 얘기했던
감경 사유가 초범이고 뭐 어쩌고
네, 아까 얘기했던.
나이가 많고
저쩌고 인 건데 반성하지 않고 범행을 부인하잖아요.
예.
네.
그러면 그건 작량 감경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안 되는 거죠.
네.
작량 감경은 그야말로 판사의 재량이거든요.
반성하는,
예.
예.
반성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반성을 안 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통상적으로는 그러면 작량 감, 감경 사유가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존재합니까?
그러니까 뭐 반성하고 그다음에 뭐 피해 그 피해자와의 관계라든지
통상적으로 반성,
피해자의 합의.
아, 합의.
합의. 네.
온 국민하고 합의 안
안
지금 전혀 안
했잖아요.
했죠.
됐거든요.
예.
예.
진짜.
그다음에 뭐 성행, 초범 이런 거, 예, 전과 이런 거 있고 그다음에
초범도 있겠죠. 네.
재판 태도도 들어가요?
뭐 태도라고 정확하게 나오진
그럼요. 예.
어.
않지만 예, 협조하는 정도라든지 이런 거 다 들어가죠.
아. 그럼 해당 사항이 진짜
없어 거의.
그렇죠.
없잖아. 그나마 하나 있는 게 진짜 초범이거든.
초범이야. 어.
근데 재범이 불가능하다니까.
아, 넣어놓은 거예요. 넣어놓, 넣어준 거예요.
아, 이 얘기를 빨리 좀 어떻게 이거 전달을 해야 돼, 이거.
이게 이, 끝났는데 어떻게 해요?
네, 특검이 아마 오늘 중으로 항소할 거예요. 이,
아, 오늘 중으로 항소합니까?
항소를 해야지, 항소를.
이거는 예, 항소해야 돼요.
특검이.
그래서 저는 최고형,
와.
네.
최고 어, 법정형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순간순간 얼마나 맘 졸으면서 한, 한마디도 안 놓치려고 다 듣고 다 적어놨는데.
봤잖아. 응, 응, 응.
판결문은 매우 장중했어요. 네.
예. 아니, 무슨 뭐 경호처 직원들을 사병화했다 이런 거 우리가 맨날 지적했던 부분들을 너무
그렇지.
맞아요.
잘 파악을 하고 잘 이야기를 했거든요. 야, 마지막에 초범으로 꺾어버리네.
아니 막 중간에도 막 비난받아
와.
마땅하다,
마땅하고
어.
죄질이 나쁘다.
마지막에도 일어서세요 해서 야 저는 진짜 제대로 된 판결을 기대했는데
야.
아,
너무 힘을 줬다가 너무 힘이
그러네.
쫙 빠졌네.
맥 빠져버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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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맥이 빠져. 아, 좀 몸이 아플라 그러네.
예.
오히려 국무위원은 오히려 더 불렀어야 했다. 뭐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갔는데.
아. 자, 지금 우리 박은정 의원님 지금 표결하러 가셔야 되는데 지금 우리 또 최혁진 의원님이 오셨다고 바로 가셔야 돼요.
어, 아. 아, 예, 예.
얼굴이라도 비춰야 되니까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네네.
아, 네.
예.
네, 박은정 의원님, 요거 딴 데 가서 빨리 좀 지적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러겠습니다. 특검이 바로 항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귀연 판사 잘 보고 이 판결에 따라서 내란 우두머리 최고형 어, 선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어지러지네.
와, 진짜
아,
진짜.
어지럽네.
와.
와, 진짜 어지러워,
<laughs> 그래, 아니.
아니 그래도 아니 지귀연하고 비교해서 백대현 판사는 그래도 우리가 좀 기대를 했잖아요.
심지어.
제대로 판결을 했을
했죠. 네, 왜냐하면
그럼요.
거라고.
굉장히 그 지휘를 잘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재판 과정에서.
그러니까.
예.
근데 이런 결과가 나오면 너무 황당한 거잖아요, 이거는.
네.
순간 담이 와버리네.
와.
아이고야. 아니 진짜 막 타자 치면서 받아 적었는데 이거.
그러니까요.
야, 그리고 내가 이거 보면서 또 하나 개인적으로 주목했던 부분은 이 계엄 자체에 대해서는 가급적이면 판단을 안 하려고 애를 쓴 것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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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더라고요.
음.
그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 내란 자체에 대해서는 지금 다른 재판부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건드릴 만한 내용은 피해서 여기에서 반드시 필요한 오늘 선고하는 것과 관련된 것만.
하고 있어서. 아, 그러니까 그 굉장히 신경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그랬다는 게 저도 좀 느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또 이제 표결하러 가셔야 되기 때문에 최혁진 의원님 여기서 예, 마지막 인사만.
또 가야 돼, 최혁진 예. 네.
<laughs> 아니, 가셔야 돼. 아니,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예.
어떡해.
네.
아, 세 시에
아, 예.
아, 우리 그 최혁진 의원님 이제 그 대기 중이라서 이 내용을 지금 파악이 잘 안 되셨을 텐데,
네.
네.
예. 야, 이게 그 구형이 십 년일 때도 우리가 조금 서운했었거든요.
음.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 문제 얘기를 여러 번 했어요.
야, 근데 요걸 반으로 깎아버렸습니다.
여러 채널에서.
음.
그러니까 옛날에 전두환 재판 때도 그런데요. 아니, 전두환 그 돌머리 군인들이 어떻게 정치를 했어요. 대한민국의 유능한 엘리트들이 다 가서 부역을 해줘가지고 정치를 연장시켜준 건데, 근데 국민들이 전두환 끌어내렸더니 재판을 그 밑에 부역했던 애들이 하니까 뻔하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형식적으로 사형 줬다, 무기징역했다, 상, 아, 사면해주고 그 주변 애들은 다 떵떵거리면서 천수를 누리고. 요번에도 사실 이렇게 재판하면 안 돼요. 뭐냐면 정상적인 판결 나오려면은 국민들이 추천한 국민 저기 배심원단 수백 명이 딱 들어가가지고 재판에서 국민적 법, 법, 법감정을 이야기해야 이게 제대로 판결이 나오지.
아, 네.
사법부 지금까지 입 다물고 조용히 있다가 자기들이 무슨 권한으로 재판을 합니까?
네.
예, 이런 결과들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와, 사실은 이제 계엄이 성공했다면
아, 너무 속상해.
음.
최대의 피해자가 될 사람들이 판사들이거든.
음.
맞아요.
예.
음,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야, 그런데 이 엄중함을 체감을 못하는 것
권한 다 넘겨야 되고.
못하는 거지.
같아. 체감을. 음. 나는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아 그리고 아니 또 이 법원이 그 적법하게 이 내린 그 준 영장에 대해서도 이게 다 잘못된 거, 이거 안 지킨 게 잘못된 거 적법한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본인들의 판결에 대해서.
그렇죠.
근데 결국 이거 다 뒤집어 버린 그런 효과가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리면 어, 대한민국에서 오 년형을 받은 주요 사건들을 한번 쫙 펼쳐놓고 음.
네.
이 사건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음.
아,
도대체.
아, 근데 또
진짜 그러네.
예.
그러면 다른 장관들이나 이런 사람들 재판받고 있잖아. 다 초범이라고 그러면 또 봐주는 거 아니야? 이상민도 초범이잖아. 그렇게 따지면.
이상민
그렇죠.
아니요. 그거
그렇죠.
초범이에요.
다 초범이면 반으로 경감해 줄 거예요.
이 가이드를 확 던져버렸어요.
한, 한덕수 초범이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지
예.
와,
재판을.
맞습니다.
이 죄질에 대해서 이게 지금 어, 오늘 그 내용이 잘 안 나왔는데 어느 정도로 죄질이 심각한지 잠깐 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예.
나는 웬만하면 이거 지금 안 하려고
아.
네.
그랬거든요.
예.
예.
이게 얼마나 정말 심각한 죄질인지를 알면은 오 년은 그 오 년 다른 거랑 한번 비교해 볼
음.
예.
겁니다.
네.
네.
예.
월요일에 깜짝 놀랄 겁니다. 윤석열이가 어떤 식으로 얼마나 과격하게 체포영장 집행을 막았는지
음.
음.
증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도 많이 다뤘죠.
맞아요.
네.
이모 경호부장의 법정 증언 한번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예. 밀고 들어오면 아작난다고 느끼게 위력 순찰하고 언론에 잡혀도 문제없다. 여기는 미사일도 있다. 들, 예, 그랬어요.
미사일 얘기까지 했던 놈이야.
들어오면 위협 사격하고 부셔버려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완전 미친놈이거든요.
네.
자, 그리고 경호처 관계자 진술 또 있습니다.
네. 간부들과의 오찬이었습니다. 일월 십일일 날 체포영장 집행을 위해 경찰 특공대와 기동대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걔들 총 쏠 실력도 없다. 총은 경호관이 훨씬 잘 쏜다.
와.
경찰은 니들, 경호관 얘기죠. 니들이 총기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기만 해도 두려워할 거다. 총을 가지고 있다는 걸 좀 보여줘라.
네. 그리고 김모 경호처 부장의 진술도 있거든요.
네.
윤석열은 경호처에서 훈련했던 영상들을 언론에 배포하라고 지시했었다. 윤석열은 나에 대한 지지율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설 명절까지만 잘 버틴다면 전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고 전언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김모 부장의 법정 증언.
미사일도 있다.
위협사격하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특검에서.
특검이.
경찰 특공대에서 헬기로 들어올 가능성을 대비해야 한다는 말이 나왔고 김성훈 경호처 차장이 대공화기가 있다고 말한 기억이 있다고 얘기하죠.
와.
아.
격추잖아 저거는.
자, 그리고 일월 십일일 그러니까 체포영장 이 차 집행 바로 앞에 식사를 하면서 했던 이야기를 또 경호처 간부 A씨도 증언을 했습니다.
네.
예, 경찰은 총기 보여주기만 해도 두려워할 것이다.
네.
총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라. 기관총 두 정과 실탄 팔십 발을 관전의 가족 경호부에 배치했다.
이게 오 년이라는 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무기를 든 경호처 직원들이 무기를 가진 경찰과 정말 대치하도록 그 아주 긴장을 막 높였던 거잖아요.
내전.
그렇죠.
네.
굉장히 구체적인 위험성이 큰 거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경호처 아까 저기 그 판사도 얘기를 했지만 경호처 국가공무원을 정말 사병화해가지고
사병화.
음.
공무집행 방해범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공무원을 공무집행 방해범으로 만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공무원이 가장 싫어하는 범죄가 공무집행 방해범이에요.
어, 그렇지.
내가 일을 하는데 내 일을 방해하는 막
그렇죠.
음.
술 취해가지고 협박하고 폭력하고 해서 내 일을 방해하는 공무집행 방해범을 가장 싫어하는데 내가 공무원인데 내가 공무집행 방해범이 되도록 만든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자아 분열을 시킨 거예요.
맞아요.
사실은 그리고 사실은 경호처하고 경찰은 굉장히 친한 관계예요. 같이 경호도 같이 하고 경비도 같이 하고 굉장히 친한 관계고 심지어 그 박종준 처장은 경찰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가족끼리 총부리를 겨누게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말 네 가족 네가 때려라 이걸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정말 자아 분열을 시킨 그 공무원한테는 시켜서는 안 될 이런 행위를 굉장히 재질이 나쁘죠.
그렇습니다. 아니,
그렇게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어떻게 이걸 작량감경을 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정말.
아, 근데, 근데 진짜 너무너무 화가 나는 게 이게 거의 내전을 일으키라고 지시를 내린 겁니다, 실제로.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내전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게 윤석열 덕분에 일어나지 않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맞습니다.
밑에서 그걸 안 했던 거고
네, 태업한 거예요.
음.
내전을 일으키지 않으니까 또 윤석열이는요, 지-, 경로를 냈어요.
음.
맞습니다.
그게 지금 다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런데 오 년.
이거는.
그때 당시 그 경호관의 그 배우자가 쓴 편지 언론에 보도됐잖아요.
와.
그랬었지.
아, 맞아.
하루하루가 무섭고 두렵고
네, 네.
음, 음.
음.
불안하다고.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될 가장 큰 책무가 있는데 자기 살자고 뭐 공무원들 경호처고 경찰이고 막 싸우라 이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하도 법조인들이 십 년 구형이지만 한 칠, 팔 년 정도를 많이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어, 나 그것도 기분 안 좋았어.
맞아요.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우리 매불쇼에서도 많이 비교하잖아요.
예.
사기꾼 전청조도 십오 년 구형에 십삼 년
전청조 십오 년.
음.
선고됐다.
음.
근데 이거의 절반밖에 안 된다. 칠, 팔 년도 이 얘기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오 년이
그러니까.
초범 오 년이라고 하면
뭐야.
어, 나도 이게 만약에 십 년 남으면 내가 표정을 어떻게 될지 그 고민하고 있었거든.
어.
어.
내심 올려치기도 예상했던 분들도
와.
그러니까요.
그렇지.
있거든요.
야, 아니 아까 내용 보면서 채팅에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올려치기도 올려치기도 될라나?
아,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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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렇게 이제 분위기는 그렇게 조성이 됐으니까 앞에.
네. 야.
야, 이거 심각합니다. 진짜 이게 내전이 발생하지 않은 게 윤석열 덕분이 아니거든요.
어.
맞아요.
윤석열이는 그 결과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해가지고 격노를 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경호처가 그대로 따랐으면은 최소로 위협 사격은 무조건 있었던 거죠.
그건
최소로.
당연하지.
무조건입니다.
응.
아, 참 정말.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경호처 직원들이 굉장히 용감한 불복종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태업을 하고 안 듣기로 하면서 이런 결과를 냈는데 왜 그 사람들이 고생한 거를 그 덕을 본인이 가져가냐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레전드네, 레전드야.
아, 일단은 우리 저 최혁진 의원님은 여기서 좀 일어나셔야 되고요.
가야 돼.
예?
네.
파트너를 계속 갖고 계네.
아, 오늘 저 백해룡 경정 이야기는 월요일로 연, 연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월요일로. 예.
네. 왜냐하면 지금 다음 또 출연자 김규현 변호사도 좀
알겠습니다. 아,
가야 돼.
가셔야 돼요.
다 가, 마지막 인사.
가, 다들 가야 돼 지금.
예. 그래서 최혁진 의원님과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이 들어오면 인사하고 가야 돼요.
항상 너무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가서 표결 잘하고요.
네.
네.
아까 뭐 윤석열은 국민을 상대로 반란 일으킨 자 아닙니까? 그죠?
네.
근데 반란 일으킨 자를 제압하러 국민의 대리인들이 갔는데 국민의 대리인을 상대로 총을 겨누고 미사일을 쏘라는 거니까 즉결 처분해도 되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이게 오 년 말이 안 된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다음 주에 나와서 백해룡 경정 얘기는 그때
네.
네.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은 어, 김건희의
네.
음.
너무나도 많이 남아있는 범죄를 수사하자라고 하는 이 차 종합특검 그 표결하러 가시는
네. 음, 맞아요. 종합특검
네.
가셔야 돼요. 어.
굉장히 막중한 책임이 있는 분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코뿔소로 한 방에 빵 통과시켜버리겠습니다.
네. 그 천하람이는 김건희 범죄를 밝히는 게 너무 싫은가 봐요.
본색을 드러낸 거죠. 자기들이 무슨 개혁신당이라서 뭐 개혁적 보수인 척하더니 이제 장동혁이 뭐 쇼하고 하니까 손잡고 같은 편이 돼서 개혁을 틀어막고 입지를 굳히려는, 그러니까 결국은 개혁적 보수는 없다.
어. 네. 네.
예.
아.
대한민국에 꼴통 보수들만 남아있다.
음.
예.
너무 놀랐어요. 아니 김건희 죄 덮어주자는 필리버스터를 하더라니까.
그러니까요.
음.
아니 근데 본인이 어제 이십사 시간 하겠다라고 그리고 하고 올라갔거든요.
네.
체력이 안 돼가지고 중간에 그래서 내려왔잖아요.
네. 예.
아. 국민의힘은 이제 국민의 짐이 맞아요. 짐 하나 <laughs> 만들어 놓고 가서 헬스나 열심히 하라고.
네. 네.
예.
아, 국민의 짐. 아, 네.
예, 예.
아, 짐.
최혁진 의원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예.